직장인 온라인 커뮤니티 블라인드에는 진짜 중소기업 다니는 찌질한 남편이랑 같이 살기 싫다라는 제목으로 글이 올라왔습니다. 남편은 중소기업 잘리고 애 보면서 취업 준비 중이라고 하며 공무원인 작성자 본인이 혼자 월세를 다 내면서 본인은 혼자 생활비를 백 쓰고 남편은 애기랑 같이 육십 쪽에서 쓰고 있다고 합니다. 남편이 생활비를 올려달라고 해서 싫다고 했다고 하며 쿠팡 나가서 일하고 그러다 죽으면 애는 시댁에 버리고 나 몰라라 한다고 했다고 합니다. 그러면서 본인은 일도 손해를 보기 싫다고 하필 사고를 쳐서 결혼한 거라며 마지막에는 애도 고아원에 버리고 남편이랑 이혼하고 혼자 살고 싶다고 하며 글은 마무리됩니다. 작성자는 왜 이렇게 화가 난 걸까요? 여성들의 주장에 의하면 전업주부의 가사노동 가치는 연 이천팔백만 원 이상이라고 합니다. 그만큼 남편이 힘들게 독박 육아를 하고 있는데 말이죠. 여성들은 반대로 남자가 혼자 일을 하고 여자가 전업주부면 오히려 남편이 아내한테 월급을 다 맡기고 본인은 용돈 삼십만 원 받으면서 생활하는데 이를 당연하듯이 생각합니다. 달린 댓글들을 살펴보면
그래도 아이는 잘못한 게 없지 않나요?
생활비 육십으로 생활이 가능?
이건 경찰에 신고해야 되는 내용 아니냐?
공무원 월급에 왜 버리하려니 미치겠나 보네.
누나 빡치는 건 알겠는데 그래도 마지막 워딩은 좀.
애기 진짜 불쌍하다.
아니 왜 공무원 딸이가 월 사백 이상의 가치가 있는 전업 독박육아 남편을 욕할꼬? 빨랑 경제권 남편에게 맡기고 니 애니까 반반 살림해라.
남편이 경제권 가지고 살림하고 네가 용돈 사십 받아서 직장 생활하는 게 정상 아니야.
이런 식으로 대체로 순한 맛의 댓글들입니다. 만약 성별을 바꿔서 남자가 전업주부 아내한테 생활비 한 달에 육십만 원 주면서 찌질한 아내랑 같이 살기 싫다고 애 버리고 이혼하고 혼자 살고 싶다는 글이 작성되었다고 생각해봅시다. 묻고 따지지도 않은 채 온갖 욕설이 달리면서 가루가 되도록 까일 게 분명합니다. 남자가 외벌이면 가사노동 육아 반반을 외치면서 반대로 여자가 외벌이면 남자가 전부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걸 보면 우리나라가 얼마나 sweet한지 다시금 깨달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새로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